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기펭귄TV입니다. 오늘은 이 빈츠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이라서 엄청 맛있습니다. 엄청. 자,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둘리소리 말소리 뜯어져라 내라 뿅뿅뿅뿅. 자, 이렇게 뜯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오, 바이올린 모양이네요. 빈츠는 먹는 거마다 모양이 달라서 맛있습니다. 그럼 먹겠습니다. 앙. 속은 그냥 엄청 맛있습니다. 사고 싶, 먹고 싶습니다. 한번 사보세요. 저는 롯데마트에 가서 샀어요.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했습니다. 아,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금방. 먹방 끝. 그럼 마지막 끝나옵니다. 제 채널 사진에 있네요. 아기 펭귄을 보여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기 펭귄아 생겨나라. 예. 자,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야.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머리들 안녕. 안녕. 안녕.